안녕하세요. 저는 동네에서 작은 만두가게 하나를 운영하고 있는 여자입니다. 결혼을 한 해에 저희 큰아이가 태어났으니 제가 결혼을 한 지도 어느덧 오 년 정도가 되었네요. 저는 제 일에 아주 자부심이 큽니다. 동네에서 만두를 팔기 시작한 건 정확히 삼 년 정도가 되었는데요. 취미삼아 시작했던 일이 조금씩 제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입소문이 나기 시작하며 본격적으로 동네 장사에 뛰어들게 된 것이었죠. 저는 어릴 적부터 참 만두를 좋아했어요. 한국 사람들 중에 만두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마는 저희 친정 어머니가 만두를 정말 예쁘게도 맛있게도 빚으셨거든요. 그 덕에 집에서도 어디 대단한 지역 명물 만두를 먹은 것만 같이 늘 맛있는 만두를 쉽게 접할 수 있었고, 어머니 요리 솜씨가 만두뿐만 아니라 다방면으로 좋았었기 때문에 제가 자연스럽게 친정에서 어릴 적부터 요리하는 것에 매력을 느꼈었어요. 마냥 식사로 한 끼 내놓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보다 예쁘게 그리고 먹음직스럽게 밥상을 차려낼 수 있나 하는 즐거운 고민을 하게 되면서 좀 더 다양한 방법으로 저만의 요리 스타일 구축해 나갔던 것 같아요. 딸은 친정엄마의 요리 솜씨를 닮는다고 하잖아요. 저 또한 친정엄마를 닮았던 건지 요리하는 걸 엄마만큼 좋아하기도 했고 또 시도하는 건 처음이어도 곧잘 만들어내곤 했습니다. 엄마가 요리 쪽으로 일을 하시는 것도 전혀 아니셨고 그냥 집에서 주부로 지내시면서 자식들이랑 남편 먹이는데 이 정도로 정성과 재미를 쏟으셨던 것이라 저는 아예 직업을 요리 쪽으로 나가보면 어떨까 싶은 생각을 어릴 적부터 키웠어요. 엄마는 집안에서 능력을 뽐내시는 거 만족하시지만 나는 밖에서도 내 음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먹여야겠다는 작은 욕심이 슬슬 생겨왔죠. 하지만 집에서 하던 취미는 그냥 취미로 만족을 하게 되더라고요. 식품영양학과로 대학은 어찌저찌 진학을 하기는 했는데 머리가 점점 자라면서 요리는 그냥 요리로만 치부를 해버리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이유는 단 하나, 돈이 잘 안 벌린다는 소리를 주변에서 듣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막 급하게 돈을 필요로 하고 큰 돈을 벌어야 하는 것도 아니었는데 그렇게 돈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뭔가 이왕 일을 하는 거 돈을 좀 더 많이 벌어서 내가 사고 싶은 거나 하고 싶은 일들을 마음껏 사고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다 보니 돈 안 벌리는 몸만 힘들다는 요리사의 길은 겁부터 먹고 대학을 갔어야 포기를 해버리고 말았어요. 남들은 대학까지 관련 전공으로 갔으면 그냥 밀어붙인다는데 전 아직 늦지 않았다며 미련 없이 그 꿈을 포기해버렸죠. 그 후 저는 전공을 살리긴 살려서 음식 제조 회사에 입사를 해 결혼 전까지 근무를 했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은 월급과 복지로 일하는 것에 꽤 만족을 하며 살았어요. 왜인지 내 꿈은 원래 직장인이었던 것처럼 진짜 재밌게 그리고 착실하게 회사 생활을 했네요. 그러다가 같은 회사에서 남편도 만났고요.
좋아하는 남자랑 같은 회사에서 꽁냥꽁냥 몰래 사내 연애를 하면서 꽤나 즐겁게 일도 했습니다. 남편은 저보다 네 살 많은 궁합도 안 본다는 나이 차이의 상사였어요. 저보다 대단히 높은 것도 아니었고 그냥 단지 입사가 저보다 빨랐기에 승진이 한 단계 정도 높았었죠. 같은 부서는 아니었지만 같은 층에 위치해 있었고 또 둘 다 매번 사내 식당에서 밥을 먹으려 하는 상사를 만나는 바람에 같이 쫄래쫄래 사내 식당에 따라왔다가 자주 부딪혀도 봤네요. 마주보는 자리에 앉아서 서로 눈빛을 교환하며 밥을 먹은 적도 많았고 몰래 사람들 없는 사각지대에서 손도 잡아봤고 흔히 드라마에서 사내 커플들이 하는 설레는 짓들은 다 해봤던 것 같아요. 저희도 참 철없고 어리고 또 풋풋했었죠. 그러다가 남편과 결혼을 하게 되면서 저는 곧장 허니문 베이비를 가져버린 바람에 자연스레 직장을 그만뒀습니다. 결혼하고 나면 남편과 아이에게 충실하고 싶다는 어릴 적 현모양처 꿈이 있기도 했었고 사실 사내에서 저와 남편의 연애를 까마득히 몰랐던 저희 노처녀 상사가 뒤늦게 저의 청첩장을 받고는 노발 대발 배신감 느껴진다고 어처구니 없게도 절 질타하고 욕한 바람에 저희 팀에서도 제 입지가 그리 좋지 못하기도 했었어요. 한마디로 눈치껏 먼저 사표 쓰고 나가야 하는 분위기까지 가버렸고 그 때문에 저도 사람한테 질린다며 미련 없이 사표를 써버렸습니다. 제 젊은 시절의 추억과 열정을 바친 회사여서 끝마무리가 좋지 못한 것이 참 아쉽고 슬펐지만 제 옆에는 남편이 생겼고 뱃속엔 저희 아이가 자라고 있었기에 크게 개의치는 않았어요. 그렇게 첫 아이가 태어나고 만두 장사를 시작하기 전까지는 집에서 평범한 가정주부로 지내왔습니다. 남편 출근하는 길에 꼬박꼬박 따순밥도 먹이고 퇴근하면 또 이쁘다고 남편 위해서 거하게 한상 저녁을 차려냈고요. 아이를 키우는 것도 똑부러지게 하고 싶어서 온갖 육아책들은 섭렵하고 정말 야무지게도 육아를 했습니다. 친정엄마가 굳이 도와주실 필요가 없을 정도로 저 혼자서 초보엄마 치곤 육아가 적성에 맞기라도 하듯 참 유연하게 애를 잘 키웠어요. 그렇게 일 년, 이 년이 지나갈수록 저는 가정주부로 그리고 한 아이의 엄마로 살아가는 것이 익숙해졌습니다. 하루의 시작과 끝을 밥하고 살림하는 것으로 마무리 짓던 그 삶이 처음엔 아늑하고 평온했지만 갈수록 지루하고 따분하더군요. 점점 제 자신에 대한 정체성을 잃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사는 게 왜 사는지에 대한 목표가 없어 한심스럽기도 하고 오로지 남편과 아이만을 바라보며 사는 내게 남편과 아이가 한순간에 사라져버린다면 그땐 나 자신도 함께 사라져버리는 건 아닌가 싶어서 혼자가 되는 게 갑자기 막 두려워지기도 했어요. 한마디로 산후 우울증이 뒤늦게야 서서히 드러나며 제 온 정신을 휘감아버린 것이었습니다.
남편도 저의 변화를 눈치채곤 그때부터 취미생활이라도 가져보라고 권유를 했는데 주변의 애엄마들 따라서 카페를 다니고 맛있는 디저트를 사 먹고 해도 기분이 도통 나아지질 않더라고요. 그러다가 하루는 친정엄마가 저를 부르셨어요. 뜨뜻한 만둣국을 하려는데 같이 만두라도 빚으며 수다를 떨자고 하시더라고요. 엄마가 제 기분을 맞춰주시려고 일부러 부르신 거 다 알고 있었지만 저도 티를 내지 않고 엄마 앞에서 최대한 더 밝은 모습을 보이려고 노력을 하며 친정에 갔습니다. 미리 만두소부터 반죽까지 모조리 준비를 해놓으셔서 저는 그냥 손만 얹으면 되었는데요. 그렇게 주물럭대며 만두를 빚는데 아니 글쎄 이게 너무 재밌는 겁니다. 옆에서 저희 애는 뭣도 모르고 그냥 만두 반죽을 떼어다가 찰흙놀이 마냥 손으로 만지작거리고 있고 저는 저대로 이게 너무 재밌어서 혼자 예쁘게 만두를 빚어보겠다고 엄마랑 신나게 경쟁을 하고 있고 그냥 그 시간이 모조리 다 즐겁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 주에도 또 그 다음 주에도 엄마한테 먼저 만두를 만들자고 말을 꺼내서 친정에 가 반나절 내내 만두를 빚다 왔어요. 집으로 돌아와 신랑 밥을 차려주면서도 손에서는 만두 반죽 냄새가 진동을 했는데 그 냄새가 전 그냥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다 결국 제가 만두 가게를 차리게 된 것이었어요. 집에서도 혼자 만두를 만드는 걸 이어가다가 아이 친구네 엄마들이 집에 놀러와서 맛을 보고는 너무 맛있다고 자신한테 돈 주고 팔라고 부탁을 하기 시작했고 그렇게 한두 명의 엄마들이 점점 늘어나더니 아이 어린이집 학부모들이 공고까지 해서는 제게 만두를 만들어달라는 부탁을 했어요. 저야 주부 생활을 오래 하다가 용돈도 벌고 좋아하는 만두를 만들게 되어 그저 기쁘기만 했었고요. 힘든 줄도 모른 채 밤낮이고 만두를 만들어서 팔았고 수입도 꽤나 짭짤해서 저희 남편도 옆에서 무지하게 좋아했습니다. 만두 사장님이 될 거라며 오히려 절 많이 서포트 해주기도 했고요. 그렇게 일 년 정도 저 혼자 식품 사업증까지 내서는 집에서 만두를 팔며 장사를 하다가 결국 동네에 있던 시장에 좋은 자리를 얻어서 정식으로 가게를 오픈하게 되었죠. 대단한 돈을 벌 거란 욕심은 처음부터 없었고 그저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용돈도 벌고 내 시간도 가지자는 마음으로 만두 가게를 오픈한 거였어요. 남편은 남편대로 제가 다시 활기를 찾은 것 같다며 좋아라 했고 바빠서 아이한테 소홀해지진 않을까 싶었는데 아이도 엄마가 일하는 게 좋은지 크게 투덜거리지 않고 늘 엄마 가게에 찾아오는 걸 좋아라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절 많이 도와준 덕에 저도 힘을 내서 장사를 하게 되었고 온라인으로 홍보도 하고 판매도 하며 매출은 기하학적으로 늘어갔어요. 완전히 동네 장사로 자리를 잡아버린 덕에 꾸준한 단골 손님들도 쉽게 확보를 하게 되었죠. 사업도 잘 되고 있고 저 스스로도 좋아하던 요리로 일을 잡아버려 만족도가 상당했고 뭐든 지금처럼만 꾸준히 잘 장사를 하게 되었는데 걸리는 게 있었죠. 꼭 이런 식으로 다 좋을 때 뭔가 하나씩 초를 치더군요. 저희 시어머니는 제가 시장에서 만두 장사를 한다는 것을 처음부터 굉장히 못마땅해 하셨어요. 한마디로 시장 바닥에서 장사하는 애밖에 더 되냐며 저를 애초부터 무시를 하시더라고요. 저도 처음에는 저 스스로 매장을 가져보는 게 처음이었던지라 진짜 망해서 어머니 말씀처럼 부끄러운 며느리가 되면 어쩌나 싶어 기가 좀 죽었었는데 나중에 장사가 잘 되어 매출도 좋고 모든 게 다 만족스러운데도 불구하고 어머님이 절 부끄러워하시니 저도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왜 가족인 며느리가 하는 일에 선입견부터 가지시고 안 해도 될 욕을 하며 기분 망치려 하실까 싶어서 원망도 있었는데 점점 그 정도가 심해지니 딱 안 보고 살고 싶은 만큼 미워지더라고요. 그래도 장사 초창기에는 제가 부끄럽다며 가게 근처도 오질 않으셨고 가끔 만나는 명절이나 생신 때 제 앞에서 절 시장에서 장사하는 며느리라고 창피주는 게 전부였는데요. 한 육 개월 전부터는 시장까지 찾아오셔서는 절 건드리시더라고요. 그게 정확히 저희 아가씨가 본인이 사는 동네에서 디저트 가게를 차리기 시작하면서부터였어요. 아가씨는 카페를 차리다가 자금이 너무 많이 든다면서 그 마카롱 가게로 업종을 전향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조그만 평수의 가게를 얻어서는 마카롱 장사를 시작했는데 그게 생각처럼 잘 안 되고 있었어요. 아가씨도 장사가 힘든 줄을 알고서는 저한테 여러 번 조언을 구하며 힘들다는 하소연을 했고요. 그런데 그 즈음 시어머니께서도 저한테 자주 연락을 하기 시작하셨어요. 아가씨는 장사가 힘들어서 난리인데 저는 혼자 승승장구하며 어찌 아가씨를 도와줄 생각을 못하냐고 잘 알지도 못하시면서 저한테 참 나쁜 며느리라고 질타를 하시더군요. 저도 제 딴에는 아가씨께 할 수 있는 조언도 해드리고 힘도 주려고 노력을 했는데 시어머님은 저에게 물질적인 도움을 원하셨던 건지 조언 따위는 장사하며 전혀 필요가 없는 것이라고 또 저를 무시하더군요. 여러 번이나 전화가 와서는 제 장사보다 자기 딸부터 도우라는 헛소리를 하셨어요. 다행히 이건 아가씨가 뒤늦게야 눈치를 채고서 시어머니께 화를 내준 덕에 무마가 되었지만 솔직히 전 기분이 썩 좋지 않았어요. 자기 딸이 하는 사업만 사업이고 며느리가 하는 사업은 사업도 아닌가 싶어서 말이죠. 그러다가 두 달 전에 제가 시어머니와 확 연락을 끊게 된 일이 있었습니다.
글쎄 시어머니께서 제가 장사를 하는 사이에 저희 집에 오셨더라고요. 급하게 집에 도착부터 하셔서는 무턱대고 집 비밀번호를 물어보시는 바람에 제가 어머님을 밖에 세워놓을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알려드렸어요. 그 후에 저희 딸이 동네 친구 엄마의 도움으로 집에 하원을 했고 먼저 할머니를 맞이했죠. 그러다 저희 딸이 엄마 가게에 놀러가자고 시어머니께 보챘나 보더라고요. 그간 저희 딸이 매일같이 저희 매장에 오고 싶어 했지만 코로나 문제도 있고 또 아이가 어려서 혼자 가게에 찾아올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하원을 도와주는 친구 엄마한테 부탁을 해서 가게로 데려오거나 아니면 제가 잠깐 가게를 비워서 아이를 데려오는 식으로 지냈는데요. 아이는 집에 어른인 할머니가 계시니 당연히 엄마 가게에 가도 되겠다 싶었나 봐요. 시어머니는 아이가 졸으니 어쩔 수 없이 저희 가게에 오셨어요. 얼굴에는 제가 창피해 죽겠다는 식의 찌그러진 표정을 하시곤 아이의 등을 밀치며 가게 안으로 들여보내더라고요. 아이는 뒤에서 자꾸만 할머니가 빨리 들어가라고 등을 미니 처음엔 당황을 하다가 이내 겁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얘가 할머니를 올려다보며 울먹거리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당장 자기의 체면만이 중요하셨는지 끝내 주변 시장 사람들을 더 의식하며 아이를 무서운 눈빛으로 바라보셨고 빨리 가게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왜 서 있냐며 윽박까지 지르셨어요. 가게 밖 사람들은 들을 수 없었지만 바로 옆에서 만두를 찌고 있었던 저는 시어머니가 제 딸에게 하는 강압적인 소리를 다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도 놀랐고 아이도 놀랐어요. 그러나 시어머니는 그저 시장에서 장사하는 며느리한테 찾아온 게 낯뜨겁다는 듯이 끝까지 아이를 가게 안으로 밀치시다가 기어코 본인이 아이를 인형 잡아 끌듯 끌어들어 올리고는 가게 안으로 들어가셨죠. 그 꼴을 보니 제가 열이 받았습니다. 장사고 뭐고 일단 손님이 없어서 시어머니와 딸아이를 따라서 저도 가게 안으로 들어갔어요. 딸아이는 이미 겁을 잔뜩 먹고는 제자리에서 요지부동인 채로 절 바라보고 있었고 눈에는 눈물이 가득했는데 시어머니가 여전히 얼굴이 뚱한 채로 있어서 겁을 먹었던 건지 울지도 못하더라고요. 제가 가게에 들어가 아이에게 안기라고 두 팔을 벌리자 아이는 그제서야 참고 있던 울음을 터뜨리며 제게 와 엉엉 울며 안겼죠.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당장에 아이를 옆가게 사장님께 잠시 맡겨둔 채 가게로 돌아와 시어머니께 화를 냈어요. 저는 며느리기 전에 부모니까요. 아이한테 왜 그리 사납게 구셨냐고 물어보니 시어머니도 이미 시장에 온 것 자체가 기분이 나쁘셨는지 제 가게를 기분 나쁘게 둘러보시고는 한숨을 푹 쉬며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새끼 데리고 시장에 들어온 것만으로도 감사하라며 어디 가서 며느리 시장에서 장사한다는 소리 들을까봐 쪽팔려서 며느리 얘기 안 꺼낸다며 한마디로 제가 창피해 죽겠으니 상대하고 싶지 않은데 손녀가 보채서 왔다는 식으로 제 가슴에 비수를 꽂는 말들을 늘어놓으시더라고요. 저도 그 순간 저희 딸처럼 눈에 눈물이 핑 돌았는데 그때 손님이 왔어요. 아주머니 세 분이 한꺼번에 오셔서 이 집이 맛집이라며 막 만두를 고르고 계시는데 그걸 보더니 어머니께서 손님들 다 들으라는 식의 큰 목소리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장사도 할 줄 모르는 애가 집에서 얌체같이 만들어낸 만두를 사 먹냐고. 이런 곳에도 만두를 사 먹으러 오는 등신 같은 손님이 다 있다며 막 뒤에서 궁시렁궁시렁 하시는데 손님들이 결국 그 소리를 듣고는 얼굴이 싹 굳어버리셨어요. 만두를 사시기는커녕 시어머님이 자꾸만 중얼거리며 자신들을 째려보고 있는 게 부담스러우셨는지 이내 주문도 안 하시고 유유히 사라지셨죠. 하, 남의 장사하는 데 와서는 기분 나쁜 표정으로 분위기를 흐리질 않나. 남의 귀한 딸아이는 울리질 않나. 남의 삶의 터전이기도 한 가게에서 악담이나 퍼부으며 손님들을 보내질 않나. 가만두었다간 저만 딱 호구 며느리겠더라고요. 또 오는 손님 나가게 만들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당장 시어머니를 쫓아내버리기로 했어요. 만두집에서 뭐 어쩌겠나요. 그냥 가게 밖 찜기 안에서 찌고 있던 만두판 두 개를 들고 와서 시어머니께 이거 드시고 그냥, 그냥 집에 가시라고 정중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은 네가 뭔데 날 쫓아내려고 하냐며 오히려 버르장머리가 없다고 적반하장으로 화를 내시더라고요. 아니 가게에 있는 건 창피하다니 또 가라니까 쫓아낸다고 뭐라고 하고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건가 싶더군요. 몇 번이고 정중히 가시라고 장사에 방해된다고 말을 했는데도 지나가는 손님들 다 들으라는 식으로 아주 예의 밥 말아먹은 며느리라며 제 욕을 하고 제 만두를 욕하던 시어머니. 결국 저도 화를 이겨내지 못하고 시어머니 드리려고 챙겨나온 만두판을 확 시어머니 면상에 부어버렸습니다. 마지막까지 어른 대접은 해드리려고 챙겨온 건데 이게 이렇게 시어머니 얼굴에 맞출 용도로 쓰일 줄은 저도 몰랐네요. 솔직히 손으로 집으면 뜨거운데 만두 속까지 다 터질 만큼 강하게 시어머니를 향해 피구공 던지듯 맞추려고 작정을 하고 던져버렸네요. 만두소는 시어머니 얼굴이며 몸에 맞고서는 툭툭 터지며 떨어졌고 뜨뜻한 만두폭탄을 맞고선 엄살을 부리며 자지러진 시어머니는 내심 제가 화낸 게 놀랬는지 아무 말도 못하고 절 쳐다보시더라고요. 뒤늦게야 이게 미쳤다며 절 향해 소리 지르는데 옆가게 사장님들이 막 와서 무슨 일이냐며 절 도와주려 모이자 입을 꾹 다무셨어요.
제가 저도 모르게 속상한 마음에 눈물을 흘리자 심지어 옆집 떡가게 사장님은 어떤 새끼가 평화로운 시장에서 난동이냐며 자르지도 않은 가래떡 하나를 손에 딱 쥐고서는 나타나셨어요. 시어머니는 저걸로도 설마 맞을까 싶으셨는지 어느새 가게 구석에 서서는 의자를 앞으로 당겨 자신의 몸을 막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도로 가게 밖에 있는 만두판을 하나 더 집어왔습니다. 그거 들고서 마지막으로 한 대만 더 맞고 가실래요? 아니면 순순히 그냥 가실래요? 하며 소위 일진 학생처럼 짝다리 하나 짚고는 윽박을 지르니 대답도 않고 달려나가 버린 시어머니. 그게 두 달 전 제가 본 마지막 시어머니의 모습이었답니다. 그 후 어머님은 저희 집에 가게에 찾아오시기는커녕 연락도 없이 완전히 두문분출을 하며 시댁에 계시고요. 뒤늦게야 상황을 시어머니를 통해 전해들은 아가씨는 가게 장사하는데 엄마가 민폐를 끼친 게 아니냐며 제 걱정에 연락이 왔더라고요. 천만 다행이게도 이 집 구석에 시어머니 말고는 남편이며 시누이며 다 정상인이라서 어찌나 고맙던지요. 비록 시어머니께 만두 장사를 하는 것에 대해 인정을 못 받는 것 같아서 찜찜하고 마음이 편치는 않지만 그날 만두로 시어머니 면상을 내리쳤을 만큼은 정말 지금 생각해도 희열이 돋습니다. 앞으로도 인정받을 길이 없을 것 같고 받을 필요도 없는 분이시지만 또다시 제 가게에 와서 장사를 방해하거나 제 딸 눈에서 눈물 흘리게 하는 날에는 익힌 만두가 아니라 만두 소로 확 같이 찜기에 쪄버리려 합니다. 조심하세요, 어머니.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